네, 시스템 에어컨이 왔어요. 객실에는 벽걸이형 에어컨이 들어가고, 이거는 카운터에 넣을 건데 LG 동그라미 천정형 에어컨 있잖아요. 그걸로 냉난방 되는 스마트 인버터가 되는 에어컨을 주문을 했고, 그래서 이거는 주문하니까 한 4일 5일 걸리는 것 같아요. 이거는 카운터여서 저희가 스타벅스 가시면 LG가 공기청정을 하고 있다고 한쪽 벽면에 액정에 그 안에 미세먼지 농도, 밖에 미세먼지 농도 막 나타나면서 보여주는 게 있잖아요. 스타벅스에. 그거랑 동일한 그 제품이에요. 그래서 저희가 원형 그 시스템 에어컨에 이 공기청정은 그 공기청정 모델이 따로 있는 게 아니라 그 판넬을 껴가지고 그 공기청정 키트를 낄 수 있는 구조로 돼 있어요. 그래서 옛날 이미 시스템 에어컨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그 알아보시면 공기청정 키트만 그게 한 45만원 정도 하거든요. 그 난방도 되고 냉방도 되는 에어컨이 그 공기청정 기능까지 확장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. 근데 그 옛날 네모난 것은 그 공기청정 키트를 끼고 또 마감 판넬 있잖아요. 네모난 판넬을 따로 사야 돼요. 그래서 그게 아마 15만원인가 12만원인가 더 추가돼야 되거든요. 처음 사는 사람이라면 처음부터 그냥 원형 제품을 사면 원형 제품에는 공기청정 키트만 끼면 공기청정이 되는 에어컨이 되는 거고, 만약에 새 걸로 네모난 거를 사게 되면 공기청정 필터와 키트와 거기에 그 판넬까지도 또 따로 사야 돼요. 그러면 그 돈을 따지고 보면 한 10만원에서 20만원 차이밖에 안 나요. 그래서 아예 처음 사실 때 동그라미로 사는 것을 추천합니다. 공기청정까지도 되고 미세먼지 농도, 수치 이런 것들이 다 표시돼요. 그래서 카페나 손님에게 어필할 수 있는 되게 좋은 제품일 수 있어요. 에어컨 C랙이고요. 그리고 이것은 이제 천정에 들어가는 본체 에어컨 그 원형이에요. 원형. 근데 생각보다 부피가 크더라고요. 원형이고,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게 이제 공기청정 키트예요. 네, 극초 미세먼지 공기청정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이게 그 필터를 물로 씻을 수도 있는 필터로 알고 있어요. 여기 천정 공간이 오픈됐잖아요. 고가 높은데 여기다가 이제 설치할 거예요. 그리고 일로 이렇게 유선 리모컨을 일로 빼면 여기다가 그 리모컨 LCD에 미세먼지 좋음 나쁨 해서 엘리베이터 누르면 바로 앞에 손님이 바로 볼 수 있도록 해서 약간 이제 그 어필, 그러니까 여기는 저희가 공기청정에도 공기질에도 신경을 쓰고 있다라는 그런 노력을 손님들에게 보여드릴 거예요. 그래서 여기에다가 공기청정 그런 미세먼지 이런 농도나 이런 것들을 측정할 수 있는 그것을 요 위에 여기다 달 것이고, 이게 선을 이렇게 다시 빼서 여기가 시스템 에어컨이 여기 설치될 거예요. 네. 카운터도 빨리 빨리 만들어야 되는데 제가 네, 멋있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.